이게 나왔구나. 그래, 오늘 나올 것 같더라, 느낌이. 어? 뭐야, 이거. 설마. 여기서 의상 체인지한 거 보여주는 거임? 나 진짜 희망회로 굴린다. 간다?
난 또다시 심장을 잃었구나.
뭐야? 쉬.
아파. 온몸이 불타오르는 느낌이야. 난 이대로 재가 되는 걸까?
헉.
그러니까 심장을 갖고 싶다고?
헉.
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본 적 있어? 옛날에 춤추는 인형과 영원히 함께하고 싶었던 장난감 병사가 있었대.
헉. 헉.
하지만 병사는 심장도 없는 자신이 왜 그런 마음을 품었는지 몰랐어.
헉.
어느 날 싫증난 주인은 병사를 벽난로 속으로 던져버렸고,
헉. 헉.
병사는 불 속에서 춤추는 인형을 바라봤어.
어?
다음 날 벽난로 속에서
어?
작은 심장이 하나 발견됐대.
헉.
그건 심장 모양의 잿더미지. 심장이 아니잖아.
그런데 심장이 사실은 잿더미에서 탄생한 게 아닐까?
헉.
나와의 약속을 어기고 이렇게 떠나버리다니.
헉.
잿더미 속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았잖아.
헉. 어. 어.
나도 그날 불 속에서 타버렸으면, 아니, 처음부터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.
헉. 어. 어.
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게 네 염원이니?
어. 와.
와, 이거 뭐야 이거? 미쳤네. 야. 자, 일단은 이게 딱 겹쳐 보이죠? 잿더미 속에는 심장이 남았다. 근데 잿더미 속에는 이게 남았다는 건데, 이건 앞만 봐도 그 스카라무슈인 것 같아요. 이 친구가 뭐 지 친구인가 봐. 뭐 스카라무슈 하면서 이제 뭐 지 스카라무슈, 우린 나의 작은 스카라무슈 이러면서 인형 갖고 이제 인형놀이 하는가 본데, 결국은 약간 좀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아, 아닌가? 이걸 놨다는 게 이 꼭두각시, 아, 아니다. 이건 좀 아닌 것 같다. 제가 막 말을 했던 게 뭐였냐면, 그러니까 얘가 스카라무슈고 얘가 그 꼬마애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, 아니야, 그건 아닌 것 같아. 그렇다 치기엔 그건 아닌 것 같아. 왜냐면 얘는 심장을 바랬기 때문에 아만 봐도 일단 꼭두각시는 무조건 제가 스카라무슈 같고, 얘는 저 라이덴인 것 같은데? 라이덴 저기 심장 갖고 그냥 춤추고 다니니까, 어? 나는 프로토타입이었는데 왜 쟤는 심장 갖고 저렇게 개굴 빠는 거지? 이러면서 그런 거 아닌가? 꼭두각시가 스카라무슈 아닌가? 네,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왜 여기 있지? 왜 이거 버리고 갔니? 아무튼 뭐 홀로 남겨진 스카라무슈 이러면서 갑자기 과거를 회상하면서 너는 네 자체가 없어지는 게 너의 염원이냐? 이러면서 쳐다보고 있네요. 결국은 그냥 뭔 개 삽소리인지 모르겠네. <laughs> 결론은 이거임. 자기가 자기 스스로 의식을 끄는 건가 그냥? 그런 게 가능하냐고. 아니, 무슨 인공지능이세요? 아, 진짜 개쓸쓸하네. 인형 하나 잡고 있는 거 보소. 이게, 아, 모르겠다. 어떻게 뭐 의미 투영을 할 수가 없다. 내가 이거를 의미 투영할 수가 없어. 저 아이가 병들어 죽었다는 말이 있었어요. 네, 그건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왜 그 아이는 저 스카라무슈 비슷하게 생긴 저 인형 갖다가 갖고 있을까? 뭔 뜻이지 이게? 왜 집에 불났나요? 얘가 불질렀어요. 이 싸가지 없는 새끼. <laughs> 얘가 불질렀어. 이놈이 불지른 거임. 빡쳐가지고 불지른 거임 그냥 얘가.
뭐 그러면서 뭐 자기 자신을 버렸나 봐요. 그래서 이 코스튬 이거 왜 바꿨는지는 이야기가 안 나오네. 이 더러운 싸가지 없는 이런 원신 PV 맨날 궁금하게 만들면서 업데이트 기다리게 하니까 내가 이렇게 원신을 잡을 수가 없지. 하여튼 그래서 방랑자 PV를 봤는데 아직까지도 이 표정은 싸가지가 없네요. 그냥 바로 저 콧구멍에다 직원 꽂고 싶습니다. 저 스카라가 나히다 같다던데, 엥? 응? 이게 나히다라고? 아, 잠시만. 그것도 약간 일리가 있다. 이번에 PV 보니까 얘 과거로 돌아가는 느낌인 것 같아. 그러니까 과거라기보다는 좀 기억 속으로 돌아가서 과거를 약간 회상시키는 좀 그런 것 같던데, 나히다일 가능성이 좀 있겠네요. 없다고는 못하겠다. 아니 근데 이게 바람원소 신행을 얻고서 이 이벤트를 친다는 게 이게 나히다가 맞을까? 나히다가 환상으로 나왔을 수도. 스카라무슈 말투가 너무 다정함. 스카라무슈가 그러니까 아닐 수도 있다는 게 그거잖아. 나히다일 수 있다는 건데. 아니, 근데 이벤트를 치는 거면은, 아, <laughs> 진짜 이거, 아, 이게 뭐야, 이거. 아니, 근데 이게 난 이게, 지금 이게 이벤트 치는 게, 아, 몰라, 몰라. 그냥 몰라. 그냥 모르겠어. 이게 뭐야, 이 원신. 이 더러운 세상, 씨. 좀 이해할 수 있게 만들어서인가, PV를. 미쳤네, 하여튼 그냥. 미친 게임, 진짜. 미친 게임. 미친 게임, 씨.
않는 게 네 염원이니?
어?
이 세상
야, 진짜 그게 또 들어보니까 나히다 멘트 그 말투랑 비슷하다? 어? <laughs> 어? 어, 잠시만. 잠시만. 이 이펙트.
처음부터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.
어? 이 effect. Holy shit?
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게 네 염원이니?
갱생할 때까지 무한 루프라고? 뭐 이자남이야? <laughs> 이자남이야? 이자남이다! <laughs> 이자남이. <laughs> 아, 뭐야, 이게 아니야. 나루토. 이자남이다! <laughs> 이거야? 아이씨, 개웃기네, 진짜. 이자남이다! <laughs> 그래서 방랑자 PV를 잘 봤습니다. 아, 진짜 하여튼 뭐 옷을 왜 바꿨는지가 난 제일 궁금해. 사실상 이게 난 제일 궁금해요. 왜 옷을 바꿨고 어떻게 해서 신의 눈동자를 저걸 획득을 했는지가 난 제일 궁금해. 뭐 추억하면서 과거에 대한 얘기가 일단 나오면서 확실히 나히다가 가능성이 좀 많아 보이네요. 근데 왜 나히다가 스카라무슈의 외형을 하고서 나왔는지는 그것도 의문이다.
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게 네 염원이니?
아, 미친놈 진짜. 미친 게임. 바람은 타단가 봐요. 아니, 그 바람의 그 원소, 그러니까 신의 눈을, 바람 원소 신의 눈을 얻었다는 게 그게 부당하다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, 그러니까 얘가 신의 눈이 없었잖아, 원래. 스카라무슈 자체가. 근데 이번에 수메르에서 신의 눈동자를 얻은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이거를 사람은 신의 눈동자를 얻을 때 뭔가의 계기를 통해서 신의 눈동자를 얻는데 그 계기가 뭔지가 난 궁금하다고. 신의 눈동자가 있잖아. 근데 신의 눈동자 위치가 심장 쪽에 있었네. 원래 없었나요? 네. 아니, 그리고 애초에 없었다고 하는 게 더 말이 되는 게 신의 눈동자 외형이 수메르에서 얻는 신의 눈동자잖아요. 네. 이거 수메르에서 얻은 거잖아. 얘 수메르인도 아닌데 얻었다면은 번개 신의 눈동자 아니면 스네즈나야 그쪽에서 신의 눈동자를 얻는 게 맞는데 수메르 신의 눈동자면은 이제 얻은 거야. 있었는데 안 쓴 게 아니고 그런 멘트는 없어요. 근데 내가 봤을 때 여기서 수메르에서 신의 눈동자를 얻은 것 같아. 그냥 느낌이. 그냥 딱 봐봐. 이거 딱 스토리상 전개가 됐을 때 여기서 얻어야 돼. 그냥. 어쨌든 그래서 아, 그렇습니다.